안녕하세요. 바른장례 엠씨 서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른장례 정보 전달을 위해서 김태우 대표님, 이피디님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저희 촬영 주제를 듣고 어, 되게 신기하다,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예.
저도 사실 이게 뭐야 라고 생각했어요.
네, <laughs> 오늘 주제는 바로 비석 글자 수정입니다.
어.
예, 예.
네, 비석을 수정한다 라고 하면 뭔가 비석을 아예 이렇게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부만, 한 글자만, 뭐 두 글자만 이렇게 수정이 가능한 건가요?
음.
이제 비석을 새로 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이번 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는 거는 글자 현장에서 우리 이제 그 석공들이 가가지고 비석의 글씨를, 글씨를 수정한다든지 아니면 추가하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럼 보통 어떤 경우에 수정을 많이 하시나요?
그러니까는 글자를 추가하시는 경우도 있고 수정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수정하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사람의 이름이 잘못 새겨졌거나 아니면 뭐 생년월일이나 한자가 이제 뭐 숫자
그죠. 뭐 오탈자 같은 경우? 음.
아.
한자가 이제 다른 의미 음을 갖고 있는데 다 바르게 쓰지 못하고 잘못 쓰여진 경우,
음.
음.
이런 게 오타자가 있을 경우에 이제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때로는 요즘은 이제 그 이혼들이 많아졌잖아요.
음.
이혼들을 많이 하셔서 이제 뭐 사위 홍길동 님이 갑자기 사위 이순신 씨로 바뀐 거예요.
아. 어. 뭐 재혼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 그럼 이제 그분들이 새로운 분들이 가족이 되었는데 묘소를 찾아갈 때마다 예전에 있던 사람 이름이 있으면 좀 불편하죠.
음. 마음이 아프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이 추가하는, 추가되는 경우, 추가되는 경우에
그쵸, 그쵸.
음.
또 이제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셔서 비석을 입석을 했는데 설묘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뭐 십 년 있다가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네. 아, 그럼 처음, 그쵸. 처음에 그럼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 이름을 같이 쓰면 좀 약간 불경한 것 같으니까.
예. 아니, 두 가지예요.
음.
네.
아버님, 어머님 이름을 두 앞에 전면에다 쓰시는 게 원칙이잖아요.
네.
아.
예를 들어서 뭐 전주 이씨 춘향지묘, 그 다음에 뭐, 어, 김해 김공 길동 지묘, 이거를 같이 썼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돌아가신 날짜들은 대부분 안 쓰잖아요.
네.
예, 이 측면에다가
날짜는, 네.
음.
음.
생년월일을 미리 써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 추가로 돌아가신 날짜는 모르니까 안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아까 피디님이 얘기하신 대로 한 분 거 돌아가신 분 거를 먼저 비석을 만들고 생존에 계신 분들을 안 쓰는 경우도 있죠.
음. 음.
추가로 돌아가셨을 때 합장했을 때 비석의 비문을 추가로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죠.
음.
그죠.
일반적인 이유 말고도 좀 특별한 그런 수정 경우도 있었나요?
뭐 수정하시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람의 이름, 뭐
음.
음.
생년월일 이런 거 가지고 주로 많잖아요.
네.
오타된 글씨라든지.
음.
근데 요즘 간혹 가다가 저희들한테 연락 오는 게 이 반려동물의 이름을 추가해달라. 예?
아, 그 요즘에 가족처럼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그렇죠. 예.
많죠.
그래서
네.
어.
최근에 사례 이제 이분이 의뢰하신 분이 따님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의 묘소의 비석인데 전면에 부모님의 이름이 들어가고 후면에 자녀들의 이름들이 쭉 들어가잖아요.
음. 그쵸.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본인의 어, 직계 자녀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경공 이렇게 해가지고 추가를 해줘라.
음.
귀엽다, 이름이. 아, 귀- <laughs> 네.
귀여운 아이디어. 몽어.
예, 그래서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문화적인 차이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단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주려고 한 게 아니라 반려동물이 이제 가족이 된 거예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사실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굉장히 외로운 시기를 같이 분들 겪었기 때문에 내 자식만큼이나 가깝다라고 하신 분들은 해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비석을 그러면은 새로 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비석의 원가가 여러분들이 좀 따져보셔야 돼요.
음.
비석의 크기에 따라서 비석의 비용이 좀 틀려지잖아요.
음,
그럼 아, 비석을 글자를 수정하는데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데 원가가 외려 더 싸다. 그럼 당연히 비석을 새로 하는 게 낫죠. 근데 이 비석을 가격도 가격이지만 운반해야 되죠.
음,
또 만약에 크기가 크면 사람이 이거 운반을 못해요.
음,
음.
장비가 투입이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석공이 기술자가 가지고 또 그걸 입석을 해야 되죠.
음,
그러니까 원가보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사실은 비석을 글자를 한 사람 이름 하나를 바꾼다든지 추가한다 그랬을 때 저희 직원들이 현장에 가서 일하는 것만 한 반나절이 걸려요.
음,
지우고 새겨드리고 거기에 이제 발전기라든지 기구를 가져가서 거기 현장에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노임이 꽤 들어가요.
음.
음,
음.
근데 싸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는 그래도 원가를 따져보면 새로 비석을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게 많은 수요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요청이 와서 그 서비스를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한 달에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저희들이 현장
아.
음,
직원들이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비석을 어, 수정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오늘 이제 처음 알게 됐는데 어떤 방식으로 의뢰를 하면 좋을까요?
이제 이제 비석이 저희들이 지금 이제 제주도를 제외하고 서울에서부터 경상도, 전라남도까지 다 출장을 가는데 이제 비석을 간단하게 이름은 한 분 정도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특별히 뭐 현장 답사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저희들이 사람이 두 명이 가는 이유가 발전기를 이제 차에서 뭐 근접한 데도 있을 수 있고 좀 먼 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사람 두 명이 이 인 일 조가 돼가지고 발전기를 운반을 하고 그 다음에 도구들을 가져가서 저희들이 현장에서 하는데, 어, 비석의 사진들을 좀 있으시면 찍으시면 좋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비석의 크기, 비석의 크기 가로, 세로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음에 글씨를 이제 추가해야 되거나 수정해야 될 글씨가 글자 자체의 크기가 자당 몇 센치인지,
음.
음.
어.
그런 것만 사진하고 그것만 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홍길동님을 추가해야 된다. 그러면 그 홍길동에 대한 공우 자판을 컴퓨터로 만들어서 가져가는데 그 사진을 보면 이 글씨 형체, 그 다음에 크기, 이거를 이제 보고 저희들이 만들어 갖고 와서 현장에서 그걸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
네, 그러면 그 수정 문의를 받으시면 업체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저희들이 이제 가까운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에서 이제 만나자 하시면은 현장을 또 나가가지고 사전에 저희들이 현장 접근성이라든지 뭐 글자 수정해야 될 글자의 크기라든지 저희들이 실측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주소나 이런 걸 주시면 저희들이 현장을 꼭 가봐야 된다.
음.
작업의 난이도가 좀 있다 그러면 현장을 갈 거고요.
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약속을 잡아서 어, 언제 만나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아니면 그 주소를 정확하게 주셔가지고 찾을 수가 있으면 저희들끼리 그냥 갑니다. 그러면 글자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리 수정해야 될 글자를 사이즈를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 만들 준비를 해서 저희들이
음.
음.
현장에 가서 사람 이름 하나 수정하는데 한 반나절 정도, 그 정도 하는데 저희들이 직원들이 준비를 해야죠.
음.
현장을 가야죠. 또 앞에 답사를 해야 되면 경기도권 같으면 또 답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주로 인건비, 경비 뭐 요런 정도, 그런 정도로 저희들이 좀 받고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음. 그럼 그 받고를 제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를 진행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기간이랑 비용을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하셔야 되는지.
음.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설, 우리 저희가 이제 뭐 이기 비석에 손을 댄다는데 뭐 손 없는 날 꼭 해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음.
의뢰하시는 분들이 현장을 보면 여유 있게 우리가 이제 일이 좀 편할 때 언제까지 작업을 해주세요.
음.
그러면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따로 계약금은 안 받아요.
네.
그냥 진행을 하고 사진을 찍어서 저희들이 보내드리면 돈을 받는데, 경기도권에 이제 기본 경비 자체가 경기도권에 직원 두 명이 가서 작업하는데 한 사십만 원 정도.
음.
그럼 원래 만약 비석을 새로 만들면 얼마 정도예요?
비석의 크기에 따라서 틀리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음, 두 자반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비석이 세로로, 예, 높이로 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비석을 비석값만 새로 한다 그러면 한 오십여만 원?
두, 이 높, 높이가. 어, 그 생각보다 뭐 이동비를 하면 얼마예요? 만약에 이걸 이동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동을 해야 되고 글씨를 파야 되고 사람이 또 이걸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제, 적어도 팔십만 원 이상 들어가지 않겠어요?
아, 총 금액은 팔십만 원 이상?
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말, 말씀하신 요 정도 크기면 전 새로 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아, 그렇죠. 그래도 되죠.
어.
어, 저는 약간 어, 생각보다는 금액 차가 별로 안 나네?
예.
라는 생각은
음.
근- 근데 이제 아까 제가 기준 말씀드린 거는 좀 작은 비석을 얘기했고, 보통 비석들이 석자 구십 센티미터
들긴 했어요. 네.
음.
또는 넉자 다섯 자 되거든요.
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중장비, 장비, 포크레인이 들어가야 되고, 운반비라든지 그 비석의 가격이 백여만 원이 넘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이제 소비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좀 알으셔야 될 게 가격을 좀 따져봐야죠. 근데 비석이 아주 작아요.
음,
그런 거 같은 경우 굳이 글씨를 파기 위해서 우리한테 사십만 원 주고 의뢰하실 필요 없죠.
음.
음,
본인들이 들고 가까운 석재상 가가지고 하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의뢰하실 때는 미리 좀 이렇게 이제 원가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보셔야 된다.
음. 자, 그래서 이거 영상에 대해 참고하시도록 조금 수정된 사진 같은 걸 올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이 정도 퀄리티면 우리는 뭐 수정이 낫겠다, 혹은 우리는 이 정도 가격이면 뭐 새로 하는 게 낫겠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또 이 비석 수정에 대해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 나눠주세요.
뭐 두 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 비석에 대한 비문 글씨를 이제 요청해서 서비스 해드리는 거는 회사에 큰 도움은 안 됩니다, 사실은.
<laughs>
아, 진짜요?
예, 그냥 그런 수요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고,
음,
음.
다행히 저희 기술자가 글자 수정을 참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가를 따졌을 때 설치비라든지 재료비라든지 이제 요런 게 백만 원이 넘는데 뒤에를 전체를 새 거를 하기에는 너무 이제 가성비 대비 안 좋은데, 우리 직원들이 가서 또는 이제 주변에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이 와서 해주는데 뭐 비용이 한 사십여만 원 들어간다, 글자를 수정한다, 그러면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걸 바꿀 필요가 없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경제성에 대해서 따져보시고 손익이 어떤지 이제 따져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하나랑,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산소의 비석 말고도 기념비가 있을 수 있고, 뭐 회사에 있는
음.
아,
음.
간판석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저희들이 이제 그 뭐 식, 뭐 나무 식수를 한 다음에 거기에 새기는 뭐 기념비도 있고, 뭐 골프장에 뭐 홀인원을 해가지고 또 기념도 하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글씨와 돌에 대한 거 수정해야 되는 것들은 다 저희들이
음, 그쵸. 음,
음.
음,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소비자분들이 그걸 들고 옮기고 뭐하고 못하니까 연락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꼼꼼하게 잘 따져보시고, 그리고 가급적 이제 그 먼저 비문을 새길, 새겨놓는다. 한 분이 돌아가셔서 한 분 거만 새기지 마시고 가급적 두 분 거 다 새겨놓고
음.
음.
추가로 돌아가신 날짜만 추가하는 정도면 좀, 좀 낫지 않을까, 효율성 있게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비석 글자 수정에 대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바른장례 정보 전달을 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김태우 대표님, 이피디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